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원 위에 7개의 점이 있다. 이 중 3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라. 자, 삼각형의 개수 구하는 공식을 선생님 미리 좀 적어놨어요. 점들이 흩어져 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 점들이 다, 만약 n개의 점이 있는데 그 n개의 점들이 다 흩어져 있다. 그러면 그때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 뭐겠어요? 서로 다른 n개의 점에서 3개의 점을 뽑기만 하면 되겠죠? 거기서 뭐야? 일직선상에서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는 다 중복되니까 그거를 이제 빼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공식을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 공식을 알고 여기 앞에서 배웠던 직선의 개수 공식과 비교해서 보셔야 됩니다. 직선의 개수에서는 뭐예요? 여기 직선 자체 수를 한번 더해줬죠? 여기서는 더하는 건 없다라는 거. 그럼 문제를 풀어볼게요. 지금 여기 총 7개의 점이 있는데, 그럼 7개의 점이 다 일직선상에 있지 않고 흩어져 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는 뭐겠어요? 서로 다른 7개의 점 중에서 3개를 뽑으면 되겠죠. 근데 거기서 뺄 때 뭐예요? 여기 4개 점 중에서 만약에 3개를 뽑는다면 어떤 3개를 뽑든 다 중복이 되고 삼각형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4개 점 중에서 3개 점 뽑는 걸 빼고 나면은 그럼 전체 삼각형 개수가 나온다. 그럼 35에서 4를 빼니까 답은 31, 31개다 라는 거고요. 10번. 10번에 1번. 볼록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라. 그림과 같은 육각형에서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네요. 그럼 얘는요, 2번을 먼저 하고 그 다음 1번을 할게요. 왜냐면 얘가 아주 구체적인 예고 이게 일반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보통은 문제를 푸실 때 구체적인 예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일반화를 하는 게 좀 더 느낌이 쉽거든요. 그래서 좀 순서를 바꿔서 2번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생기는 대각선의 개수는 지금 그림에서 보시면 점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있고요. 이 6개의 점으로 만들 수 있는 뭐 선분, 직선, 뭐 다 일직선상에 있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선분의 개수나 직선의 개수나 같고요. 뭐 어쨌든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선분의 개수를 다 세보면 어땠어요? 뭐 이런 선분도 있고, 뭐 이런 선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죠? 뭐 이렇게 다 있을 텐데, 자, 그런데 다 긋고 나서 뭐예요? 여기 변의 개수만 빼고 나면은 대각선의 개수가 나오겠죠? 아, 그래서 얘는 어떻게 푼다? 지금 서로 다른 6개의 점 중에서 두 개의 점을 뽑아. 자, 그럼 두 개의 점을 뽑아서 연결하면 그게 다 선분이 되겠죠. 근데 그 중에서 뭐를 빼고 나면은 지금 선분이 그 변이 6개가 있으니까 변 6개를 빼고 나면 나머지 선분들은 전부 다 뭐예요? 대각선이 되겠죠? 그래서 6C2 하면은 3, 5, 15에서 6을 빼니까 6C2, 3, 5, 15에서 6을 빼니까 어떻게 했어요? 총 9개의 대각선이 된다. 실제로 한번 그어볼까? 어떻게 9개인가? 저기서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아홉. 이렇게 실제로 9개의 대각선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실제 구체적인 예를 들어드렸고요. 그럼 얘를 갖다가 일반화해보자. 1번을 통해서. 그럼 볼록 n각형이다. 그럼 뭐요? 전부 다 이제 일직선상이 하나도 없겠죠. 볼록 n각형의 그 점들은, 꼭지점들은. 그럼 그 n개 중에서 두 개의 점을 뽑아서 그 뽑은 점들끼리 연결하면 뭐예요? 변도 되고 대각선 될 수 있어요. 이런 것처럼 변이 될 수도 있고 대각선이 될 수도 있다. 그럼 그 중에서 뭐예요? 변의 개수는 몇 개야? 볼록 n각형 변의 개수 n개죠? 그 n개를 빼고 나면은 대각선의 개수가 된다. 그래서 2번의 답은 9고요. 1번의 답은 nc-